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8일 가을 이야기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꾸러미 5번 준비해 주세요. 다들 준비됐나요? 자, 여기 꾸러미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죠? 네, 소리의 추석 이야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리의 추석 이야기는 선생님이 앞에 여기 걸어둔 링크를 통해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해야 되는 활동이고요. 혹시 이야기 아직 안 들은 친구들은 여기 나와 있는 유튜브 주소를 통해서 이야기를 한번 듣고 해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우선 이름부터 써주고요. 각자 이름 써주세요. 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리가 입고 있는 옷은 무엇입니까? 쉽죠? 여기 보면은 소리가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데 이거는 명절이나 어떤 여러 가지 잔치들, 집안의 잔치들을 할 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하죠? 네, 한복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이번 주, 저번 주를 통해서 어떠한 것을 배웠냐면 문장을 자세하게 써봅시다. 이렇게 문장을 자세하게 써봅시다라는 국어 활동을 해보았어요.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자세하게 문장을 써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한복을 무슨 옷인가요? 했는데 한복이고요. 문장으로 써보면 소리가 한복을 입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고요. 좀 더 자세하게 하려면 소리가 아름다운 한복을 입고 있습니다 라고 쓰면 되겠네요. 저는 이가 한복을 입었습니다. 뭐 또는 여기 더 자세하게 하려면 추석에 네, 소리가 한복을 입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하려면은 뭐 예쁘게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써봅시다. 에 맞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소리네 가족이 무엇을 만들고 있나요? 그림에서는 여기 선생님 들려준 이야기에서는 이렇게 자세하게 표현은 안 되어 있는데 어떤 것을 만들고 있나요? 네, 송편입니다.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연습해 볼게요. 자세하게 문장을 써보는 것.
솔이네 가족이 송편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또는 얘를 좀 더 자세하게 하려면은 여기다가 여러분이 추가하고 싶은 거 한번 써보세요. 네, 저는 맛 있는 송편을 만들고 있습니다. 라고 해보았습니다. 자, 세 번째, 솔이네 가족은 무엇을 보고 있나요? 네, 여기 이야기는 없지만 위에를 보고 있죠. 추석 때 가장 큰 모양으로 나오는 달 또는 보름달이라고 쓰면 됩니다. 또 이것을 자세하게 써보자면 어떻게 여러분이 한번 말해보세요. 솔이네 가족이 보름달을 보고 있습니다. 네, 솔이네 가족이 보름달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더 자세하게 써보자면 이번 추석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달이 어떻게 돼 있었죠? 크고 유달리 크고 아름다웠죠. 그래서 선생님은 자세하게 크고 아름다운이라고 추가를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도 각자 이번 추석 때 본 달을 어떤 달인지 한번 자세하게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첫 번째 장 마지막으로 솔이네 가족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네, 차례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라고 문장으로 쓸 수 있을까요? 솔이네 가족이 차례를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네요. 가족이 차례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좀 더 자세하게 표현하고자 하는 친구들은 여기다가 어떻게 할까요? 아까 이야기에서 뭐라고 했냐면 햇과일과 햇곡식이라고 했어요. 햇과일, 햇곡식은 뭐냐? 햇은 올해 새로 나온 싱싱한 아주 건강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햇과일과 음식으로 차례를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고, 또는 뭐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차례를 지내고 있습니다. 또는 조상님들께 차례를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겨주세요. 다음 페이지 뒷장에 보면은 또 이제 문제들이 있네요. 자, 뒷장 첫 번째 문제. 솔이네 가족은 어디로 가고 있나요? 네, 성묘입니다. 성묘는 무엇이냐면 조상들에게 감사의 인사로 이렇게 여러 가지 묘에 벌초, 이렇게 잔디 같은 거, 잡초들도 정리해주고 이렇게 차례도 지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뭐라고 하면 돼요? 자세하게 솔이네 가족이 묘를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 성묘를 가는 길이 되게 울긋불긋 아름답고 여러 가지 자연 풍경도 보니까 마음이 어떨까요? 네, 즐겁고 또는 신나게 하니까 즐겁게 라고 추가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면은 솔이는 무슨 놀이를 하고 있나요? 이 놀이 우리 학교에서 배웠는데 무슨 놀이라고 하죠? 네, 강강술래입니다. 강강술래라고 하고요. 친구들 보면은 매우 즐거운 표정으로 웃고 있죠. 그러면은 일단 솔이는 강강술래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쓰고 강강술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강강술래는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뭐라고 더 추가해 줄 수 있을까요? 자세하게. 예. 예를 들어서 친구들과 또는 사촌들과, 뭐 또 여기서 슬프게 아니죠. 그러니까 즐겁게, 예, 또는 흥겹게 라고 추가해줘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소리는 추석과 우리 가족의 추석은 어떻게 달랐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여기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번에 달라진 게. 자, 보면 첫 번째 어떤 것들이 달랐을까요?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소리네 가족들과 하는 것들이 달랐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집에서 지냈었을 수도 있고, 또는 가족들과 단촐하게 캠핑을 갔을 수도 있고, 뭐 맛있는 음식들을 못 만들고 뭐 시켜 먹었을 수도 있고, 그다음 여러 장소를 못 갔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서 이야기 각자 집에서 해보도록 하고, 그다음에 다음 추석 때 하고 싶은 일을 그려보래요. 여기 나와 있는 곳에 한번 그려보세요. 이번에 못했던, 예를 들어서 송편을 못 만든 친구들은 송편 만들기 하는 그림을 그려도 되고, 강강술래 하는 그림 그려도 되고, 아니면 이번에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방문 못한 친구들은 할아버지 할머니 댁 방문한 그림도 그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 가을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여기 고생.